김효중 종합 시뮬레이션 랩 핵심 간호술 평가 중 레벨 2 수행 항목과 숙련도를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우송님은 교통사고 환자로 신경외과 병동에 입원 중이다. 현재 의식이 혼미한 상태로 호흡곤란 증상을 보여 TTE tube를 유지하고 있으며 sputum 배출이 많아 잦은 흡인이 필요한 상태이다.
대상자에게 간호사 자세를 소개한다. 아,
라운드 중 환자 사정 시 쌕쌕하는 분비물 소리와 함께 청진 시 both upper lobe의 rale sound가 청진되었다.
안녕하세요. 김효중입니다.
이 상황에서 적절한 간호활동을 수행하시오. 흡인 술기를 수행하겠습니다.
환자분은 지금 의식이 없어서 저희가 환자 팔찌랑 환자 침상에 있는 이름 먼저 확인 좀 하시겠습니다.
물과 비누 선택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네, 114059 김효성 환자분이시고요. 114059 김효성 환자분. 네, 114059 김효성 환자분 확인되셨고, 보호자분 환자분 성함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보호자.
네, 김효성 환자분 확인되셨습니다. 보호자분 저희 지금 환자분이 지금 계속 숨 쉬면서 쌕쌕거리도 나신다 하고, 목에 지금 기관 삽관하신 거에 가래 많이 끼셔서 저희 이거 제거하는 거 도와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지금 카테터 이용해가지고 관에다가 일정 길이 넣어서 가래를 효과적으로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다가가 한번 확인합니다.
흡인하는 거 먼저 하겠습니다. 환자분 베개에서 위치에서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김효중입니다. 환자 보호자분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리고 환자분 가래 잘 배출되고 지금 호흡도 조금 도와드릴 수 있도록 저희 침상도 좀 올리도록 할게요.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잠시만요.
보호자 역할 해줘.
아, 네.
환자 보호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환자 이름.
아, 네. 저 김우송이요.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환자분 팔찌 환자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T4059 김호성 환자분 나이 50세. 네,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오늘 지금 가래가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흡인을 통해 가래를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래를 뺄 때는 여기 기관 절개관을 통해 카테터를 삽입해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호자분 저희 진행하기 앞서 환자분이 가래 빼시다가 산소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산소를 좀 다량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요거 마스크, 요거 금품 백 이용해서 산소를 좀 먼저 제공해드리도록 진행하겠습니다.
흡인압을 확인합니다.
응, 거기다 놓고 가세요.
아, 여기
어.
영상입니다.
이름만 써, 이름. 자기 이름, 간호사 이름 있으면 돼.
금기가 아니라 대상자의 체위를 반좌위로 취해준다. 환자분 반좌위 침대 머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확인하겠습니다.
김태환 좀 오란 거예요.
태환이요? 네, 알겠습니다.
가지 말고 거기 있으라고.
저희 요 기관 삽관한 데에다가 이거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끝나면 오라고 하고.
하나, 둘, 셋.
태환 생리식염수를 짜놓고
아니, 그 요거 끝나면 내가 할 텐데 한 5분 있다가 오면 돼.
기침 지금
어, 태환이.
카테터를 연결한다.
산소 들어갔고요. 산소 일단은 손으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줄까?
이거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게요. 네, 이제 저희가 저 관 이용해서 가래 빼는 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철수 앰부백을 사용해 환자의 가업을 실시하도록 한다. 앰부백을 연결하기 전 산소가 나오는지 확인한다.
그러면은 환자분을 가업을 시키겠습니다. 환자분 이제 도와드리겠습니다.
환자분 지금 흡인하기 전에 흡인하게 되면 산소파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체내에 산소를 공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
손소독을 실시하고
네, 환자분 이제 가래 제거 도와드리겠습니다.
멸균 장갑을 착용한다.
요거 관 삽입할 건데요. 조금 기침 같은 게 나올 수, 기침이 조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보호자분 이제 삽입하겠습니다. 네. 10에서 15초 이내로 흡입 안 해줍니다. 그리고 3에서 4회 2에서 30초 간격으로 시행하겠습니다.
이거 사용하지 않는 카테터에 열고 키고 나서
환자분 지금 저희가 너무 이거 빠르게 하게 되면 복압 손상도 될 수 있고 하게 되면 환자분이 조금 아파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키고
네, 지금 20초 정도 이제 지나서 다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흡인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 지금 흡인 실시하도록 할 건데 불편할 수 있고요. 기침이 나올 수 있는데 기침 나오면 가래가 더 잘 나오니까 기침 할 수 있으면 해주세요.
네, 가래 빼주세요.
간격을 20에서 30초 기다립니다.
네, 저희가 보호자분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 환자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10초 정도 지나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기침 나오면 계속하세요.
네, 환자분 가래 잘 빠지고 있거든요.
40초 동안 간격을 두고 흡연을 실시합니다.
네, 다 되셨습니다. 정리 도와드릴게요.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할게요. 기침 나오시면 기침 계속 하셔도 됩니다. 기침,
환자분 다 되셨고요.
기침 좋습니다.
보호자분 하겠습니다.
털 감아주고
저희 유니폼 정리하고 치워드릴게요.
약을 벗어서 환자분 지금 흡인은 다 했고요. 이제 가래가 좀 잦아들어서 이제 호흡하기 좀 원활하실 겁니다. 혹시 또 불편한 사항 있으실까요?
필요한 물품은 정리합니다.
네, 없으시면 저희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 실시합니다.
동반하에 있으면 콜 불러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검기록지 기록합니다.
정리하세요.
네.
다음 사람 해줘.